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쫀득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푸린이 아웃라스트 칠 분 컷 하기인가요?
네, 칠 분 컷 하기.
칠 분 컷 되나요?
뭐 됩니다.
네, 칠 분 컷 하기.
칠 분 떼것.
아니 아웃라스트를 포탈로 칠 분으로 이제 공략을 해볼 건데 기존에 있던 포탈 공략 같은 경우에 십 분 정도 걸렸잖아요. 그쵸?
그쵸?
요게 이제 더 빨리 끝날 수 있다는 건가요?
훨씬 빨리 끝납니다.
쫀득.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탑!
자, 여기서 오른쪽 쭉 가시고.
이 세 번째 기둥에서 이렇게 해서 하면은 바로 밑으로 빠지면서
와, 에? 아니 뭐야?
밑으로 와집니다. 이렇게. 바로 요 자리로 와줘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챕터를 바로 올 수 있는 거예요.
아니 벌써 여기까지? 그니까 아니 마지막 챕터잖아 여기.
원래는 건물 들어가서 화장실 문 열고 비비고 자지고 내려가가지고 점프 세 번 하고 그래야 되지만 이게 바로 이쪽으로 하면 이게 바로 옆보이, 아니, 비밀 구멍.
그니까 예?
네.
비밀구멍. 자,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이제 마지막 챕터만 깨면 끝이다 이 말이죠.
그쵸. 마지막 그 마지막 챕터도 glitching 있지 않나요?
마지막 챕터도 있죠. 일단 여기서 놀라지 마세요.
예.
하나, 둘, 셋. 이게 점프하면서 해야지 문을 빨리 열기 때문에.
어, 반갑고.
하지만 우리의 친구 월라이더가 저를 도와줍니다.
월라이더 주인공과 한 몸이 되는 그 녀석.
그쵸. 이제 미래에 제가 또 그러실 걸 알기 때문에, 네, 저를 지켜주는 착한 친구.
<laughs> 그쵸?
잘 가고.
순대를 만들어 버렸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손가락이나 카메라는 이게 벌써 여기 왔다는 거는 그 상황을 지나왔다고 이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 게임이.
예. 그쵸? 아, 지금 손, 손이 없나요? 손가락 없나요, 지금?
네, 없습니다. 아, 씨. 들어요. 사실 이걸 한 거는 간지 때문에 하려고 했던 건데 <laughs> 이거에 간지 마이너스 오 점 받았습니다. 예, 사실 이거에 대한 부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오케이, 간지 마이너스 오 점. 그쵸? 한 일 초 차이 날 듯?
왜냐하면 밖에 있어도 얘를, 아니, 똑같아요.
예. 말을 다 들어야 되니까.
말은 다 듣지 않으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 똑같은데 이 간지가 좀 떨어졌네요.
아, 잠깐만, 손이 있나요, 지금?
없어요, 손가락이. 이게, 이게 손가락이 어, 있기 깨려면 다른 포탈에 써야 됩니다.
아, 잘렸군.
제 조회수 인기 업로더 일 위.
아, 그쵸.
오 년 전에 올린 손가락 안 잘리고 보는 해피엔딩.
그쵸.
예, 그걸 하려면 근데 다른 포탈을 하지 않고 여기로 바로 오게 되면은 손가락이 잘린 판정으로 돼버려요.
다른 포탈 넣어야 되는구나. 잘려있군요, 이게. 신기하긴 했어, 그거.
그쵸?
이거 스킵하는 거 나오면 단축 엄청 빨리 될 텐데, 그쵸?
여기요?
예.
그쵸. 여기 근데 스킵하는 곳이 하나도 없어. 모든 벽을 다 뚫어봤는데 없어요.
다, 봐- 다 들어야 돼.
무조건 들어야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들으면 답답하니까 밖에 나가서 듣는 건데, 예.
아, 그쵸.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듣는 것처럼.
그쵸.
말씀드린 순간 지금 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 분 남았죠? <laughs> 클리어까지.
거의 다 깼죠.
예. 이제 마지막, 그쵸?
사실 얘, 얘 얘기 지나면 다 깬 거예요. 네. 요약하면 이제 월라이더를 죽여달라는 겁니다. 저 대신.
뒤에 생명유지장치 끄고 하는 것도 glitching이 있었나요?
아, 거기 쪽엔 glitch가 아니라 마지막 탈출에 glitch가 하나 있습니다.
아, 탈출의 glitch?
네.
지금 아무, <laughs> 점프 한 번 하고 삼 분 지났어, 지금.
네, 이게 어차피 밖에 있어도 이 문이 제가 이렇게 도착하는 순간에 벌써 안 열리기 때문에 깨는 게 똑같아요, 시간은.
예. 예. 아, 똑같구나, 어차피.
네. 항상 말하지만 간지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간지 one tool.
자, 아웃라스트를 좀 많이 쉬긴 했나봐요. 간지가 좀 떨어졌네요.
간지 마이너스 오 점.
이제 저 월라이더는 그냥 지나가는 개마냥 무시하고 지나가시면 되고요.
네. 여기도 glitching 하나 있지 않나요?
여긴 glitch는 없고 그냥 인코스로만 달려주시면 되죠.
아, 여기 없구나.
네.
그 투였구나, 그거는.
그 다음 여기 들어올 때 점프하면 조금 더 빨라요. 문 앞에 있어주시고요.
점프하시고.
점프는 이제 이렇게 문이 있을 때 바로.
무리스가 좀 더 빠른가요?
왜냐하면 점프 후 그 느려짐이 있어요.
아,
잠시 멈칫, 멈칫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열어준 거구나.
네. 네, 그때 열면 어차피 모션이 나와서 상관이 없죠.
좋아요. 점프할 때 빠르게 가고 느려질 때 문 여는 걸로 스킵해버리고.
그렇죠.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뭐 점프 해서 더 멀리. 그 다음에 인코스.
이것도 간지인가요?
이거는 조금 더 빨라져요. 이러면.
오, 간지 점수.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인코스.
인코스, 아웃코스. 자, 클리어까지 삼 분. <laughs> 클리어까지 삼 분 남았습니다.
이게 이제 하나 했잖아요?
어, 예.
나머지 하나 하면 끝입니다.
자, 전력 공급 끊기.
여기서도 계단 내려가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요 점프 점프로 다시 인코스.
오! 좀 더 빨리 가기.
네, 좀 더 빨리 가기.
자, 이 분!
정확히 말하면 칠 분 뗍니다.
아, 칠 분 때?
네. 여기서도 들어가서 이 들어가는 모션 때문에 어차피 멈추는 게 없어지기 때문에 쓰는 거고, 이렇게 열려있는 문은 점프하면 안 돼요.
예.
이렇게 하면서 나가야 됩니다. 이게 반대로 잡아 당기면은 그게 느려져요.
어. 예.
갑자기 원래 미는 문이 당기시오 문으로 바뀝니다. 딱.
그 다음에 여기서도 계속 인코스 타면서
과연?
이게 계단이 열한 개나 있어요.
여러 개 타시고.
마지막이죠. 얘도 사실 얘 넘어가주면서 가속도 받아서 이게 이, 이 인코스가 안 되거든요, 여기는. 그래서 이렇게 타가지고 가스.
<laughs> 예.
그 다음에 여기서도 그냥 바로 위로 점프해서 넘어가 주시고, 여기서도 점프하면서 얘 눌러주면 모션 캔슬 캔슬 해주고, 뜯고 뜯고 뜯어준 다음에 이제 반대로 나가지 말고 여기서가 이제 glitch성인데 이 위로 올라간 다음에 뒤돌아보면서 점프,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쪽으로 점프 점프, 그 다음에 이쪽에서 점프해주시면 얘가 잡습니다.
난간 타기. 그쵸? 오!
월라이더.
와!
그래서 이렇게 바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laughs> 야, 대박! 야, 한 번에 성공했네.
네, 거의 엘리베이터죠 뭐.
어.
월레이더 특제 엘리베이터.
와.
네, 일 층입니다.
와.
고속 엘리베이터죠.
난간 타기 지렸다, 원트.
그 다음에 사실 좀 연습했어요 이거는.
그니까, 연습한 티가 나네. 존나 잘하네, 방금.
원트 안에 못할까봐.
어.
그래서 일로 와가지고 그냥 멋있게 일로 점프해서 가주시고, 이제 이거 딱 눌러주시면은 끝.
야, 칠 분 컷!
뭐 요 정도?
야! 야, 이 초 남겨 클리어! 와! 오십팔 초! 야, 진짜 칠 분 컷 됐다, 야.
뭐 요 정도면 깹니다.
와. 아니, 이거 풀 영상으로 해도 광고 안 문데, 이거는?
근데 이제 마무리 장면이 있으니까 그 부분이랑 아까 인트로 부분.
아, 인트로.
네. 저 인사했잖아요? 한 삼십 초 전에 했단 말이죠?
아, 그쵸. 삼 초 인사하고, 여기까지 쓰면은, 그쵸.
네. 네, 요것도 쓰고 있죠, 지금?
팔 분.
네.
야, 대박이다. 와.
이게 이제 게임을 좀 잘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일 회차 기준 한 다여섯 시간 걸립니다.
와, 지렸다. 예. 그쵸, 그쵸.
근데 다여섯 시간에서 시간을 분으로 바꿔야 돼요.
<laughs>
네.
와, 지렸다. 칠 분 컷. 이게 그 아웃라스트 데모 버전인가요?
그렇다 볼 수 있죠. <laughs> 그리고 이제 저 계단을 타지 말고 일로 나가야지만 그 할리우드 액션을 안 취합니다.
목표, 나가라. 예.
저기 트리거가 있어요.
아, 아, 자빠지는구나.
저 계단에. 함정이 설치되어 있어서. 네.
편집자분이 할 게 없었겠어요.
없죠, 이제.
예. 여기 그냥 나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네, 요것만 하면 딱 할리우드 액션을 한 번만 보고 끝납니다, 게임이.
보통 여기도, 여기까지 speedrun 시간을 치나요?
어... 여기까지 치, 어, 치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래서 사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쳐서 칠 분 대거든요. 네.
그러네. 여기까지 하면 딱 칠 분 삼 초 정도겠다.
네, 이게 딱 칠 분 대까지 됩니다.
어쨌든
오, 시간 너무 잡아먹어. 자, 여기까지 오면 네, 클리어.
끝났습니다.
아.
나머지 이제 액션하면서 끝나기 때문에 사실 편집을 할 필요가 없죠, 여기는.
자, 이렇게 푸린님의 아웃라스트 원 칠 분 컷 공략 여기까지.
네. 네.
<laughs> 풀 영상 노편집 신레전드.
이렇게 하면 영상이 딱 팔 분이 만들어집니다.
아, 그 외에
네. 딱 간신히 광고 달 수 있어요.
그 외에 이제 다른 포탈은 어, 여기 여기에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 위에 오른쪽 위에 카드에 표시해 놓을게요.
이제 아웃라스트 디엘씨 이제 그 딱 이렇게 오 분이면 충분하지.
야, 예,
그 백만 조회수잖아요.
아, 예,
이제 팔 분이면 충분하지. 칠 분이면 충분하지 딱.
아, 각이다.
어쨌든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진짜로 아웃라스트 접습니다. 저 원래 아웃라스트 졸업식 사막 그 뭐냐 장례식을 열었는데 이렇게 새로운 포탈이 나와서 오랜만에 갖고 왔거든요.
아, 새로운 포탈이 나와서 한 거구나. 어, 시끄럽.
네, 안 그러면 안 하죠. <laughs> 지겨워요 이게.